오늘 이 시간에는 정말 감사한 일이죠. 우리 김현구 또 이정은 자매 가정 가운데 우리가 강준이, 김강준 아기의 유아 세례를 우리가 베풀게 됩니다. 우리 엄마 아빠 같이 다 앞자리로 좀 나와 주시겠습니까? 우리 현구 형제는 저희 교회에서 세례를 받은 세례 교인이고요. 또 우리 정은 자매도 세례 교인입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한 일이죠. 또 하나님께서 언약의 자녀를 허락해 주셨는데 우리 시간에 세례식을 베풀기 앞서서 엄마와 아빠, 아빠와 엄마가 좀 우리 자녀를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기도문을 마련했습니다. 먼저 우리 아빠가 직접 쓴 기도문이거든요. 그리고 엄마가 그렇게 기도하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합니다. 아이를 안고도 괜찮으니까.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부모의 삶을 살게 하셨습니다. 제가 부모로서 강준이를 이끌어 주되 강요하지 않으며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권리를 빼앗지 않게 해주시옵소서. 다만 강준이에게 다윗처럼 어려움 앞에서도 굴하지 않고 헤쳐나갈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시옵고 스스로 어떤 사람이 되고 어떤 일을 하고 싶은지가 명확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강준이가 좋아하는 일이 잘하는 일이 되길 바랍니다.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삶이 항상 즐거움으로 가득 차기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의 주님, 웃는 모습이 너무나도 사랑스러운 숨소리마저도 달콤한 우리 아기 강준이를 저희에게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작고 소중한 아이를 어둡고 험난한 세상 속에서 지켜낼 유일한 방법은 주님뿐임을 압니다. 강준이의 모든 앞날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시편과 잠언의 말씀이 강준이의 입술과 영혼에서 떠나지 않게 하시어 어떤 어려운 문제도 말씀 안에서 정답을 찾게 하시옵소서. 예수님을 신뢰함으로 매일 밤 편히 잠자리에 드는 우리 아기가 되길 소망합니다. 삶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을 찬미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이쪽으로 저를 보시고 좀 두 분이 서주시기 바랍니다. 가운데로 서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유아세례 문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 가지 질문을 할 텐데 엄마 아빠가 크게 그렇게 유아 세례라고 하는 것은 강준이에게 주는 것이지만 엄마 아빠의 믿음을 보고 믿음의 가정 안에서 아이를 키우겠다라는 약속 속에서 우리가 세례를 베푸는 것입니다. 첫 번째 묻습니다. 엄마 아빠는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의 자녀 강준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을 받고 성령으로 거듭나는 은혜가 필요한 것을 인정하십니까? 네, 아멘으로 통일해서 할게요. 네, 두 번째 묻습니다. 엄마 아빠는 사랑하는 강준이가 하나님의 언약의 자녀이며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 얻을 줄 믿습니까? 아멘. 마지막 묻습니다. 엄마 아빠는 오늘 이 순간 강준이를 하나님께 맡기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고 강준이에게 경건한 삶의 모범을 보이기를 힘쓰며 강준이를 위하여 기도하고 거룩한 신앙의 바른 길을 가르치며 주의 말씀과 교양으로 양육하기를 서약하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세례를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강준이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이것이 아무렇지도 않은 것 같지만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이 귀한 아이에게, 가정에게 은혜를 주심을 믿습니다. 제가 세례증서를 2022년 10월 16일 추수감사주일 김현구 이정은의 자녀 김강준. 하나님께서 믿음의 가정에 허락하신 아이에게 부모의 신앙 고백과 서약에 따라 유아 세례를 베풉니다. 부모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이 아이를 언약의 자녀로 양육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대한예수교장로회 합신 분당허브교회 담임목사 고영훈. 우리 같이 한번 되돌아서서 우리 같이 한번 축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 축복합니다.